네, 안녕하세요. 중국어 기초회화 전문가 김지영입니다. 저희 오늘은 이 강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강. 자, 여러분 이 강 제목 보시면 너 언제 여행 가니? 라고 되어 있죠. 이 강에서 가장 중요한 표현은 뭐냐면 바로 언제거든요. 언제. 저희 이제 오늘 수업을 통해서 시간 얘기하는 거 한번 해보실 거예요. 시간 얘기하는 거. 자, 여러분 제일 처음에 단어 한번 짚어보고 갈게요. 언제라고 하는 단어 네 글자. 발음은요. 앞에는 무엇이라고 하는 거 저희 이미 배웠었어요. 什么什么 쓰고요. 뒤에 뭐뭐 하는 때라고 해서 시각 얘기하는 거 时候时候 사용해요. 그래서 합쳐보면 무슨 때에 어느 때에 이렇게 되거든요. 발음은 什么时候 뭐라고요? 什么时候 다시 한번 什么时候 여러분 조금만 빨리 읽어볼게요. 什么时候 뭐라고요? 什么时候 그렇죠. 여러분 이게 바로 언제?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언제? 자, 그러면 여행 가니? 라고 아까 제목이 돼 있었던 것처럼 여행을 한번 읽어볼 건데 여러분 앞에 보세요. 여기 유땡땡이라고 되어 있죠. 유땡땡. 그러면 이거는 발음이 루가 아니라 류죠. 류. 삼성으로 가볼게요. 旅游 뭐라고요? 旅游 다시 한번 旅游 그렇죠. 旅 이렇게 삼성 짚어주세요. 旅游 하면 여행. 그 다음에 내일이라고 할 때 발음은요. 明天 뭐라고요? 明天 다시 한번 明天 그렇죠. 누구누구와 함께 한번 짚어볼게요. 누구누구와 함께. 누구누구와라는 표현이 跟자고요. 함께, 같이. 이거는 무조건 같이, 一起, 같이, 一起 이렇게 외우세요. 발음이 같이라고 하면 一起가 들어가요. 그래서 누구누구와 함께, A와 함께라고 하실 때는요. 跟 A 一起 이렇게 들어가요. 발음이 뭐라고요? 跟 A 一起 그렇죠. 여기다가 상대방 함께하는 사람 적어주시면 돼요. 跟 사람 一起 누구누구와 함께. 그 다음에 여러분 그래서라고 할 때 접속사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접속사 외워볼게요. 그래서 발음은 所以 뭐라고요? 所以 다시 한번 所以 여러분 이 글자는요. 삼성 더하기 지금 삼성이죠. 삼삼이어서 발음을 저희 뭘로 해주시면 되냐면 앞에 거 이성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所以 이렇게 발음 다시 한번요. 所以 뭐라고요? 所以 다시 한번 所以 그렇죠. 所以 그래서 그리고 여러분 저희 내일 했었는데 내일 했었어요. 내일은 明天이었고요. 어제 한번 읽어볼게요. 어제는 자 내일은 明天이고 같이 외워둘게요. 어제는 昨 올라가요. 이성으로 昨天 뭐라고요? 昨天 다시 한번 昨天 그렇죠. 저희 작년이라고 할 때 그때 작자를 여기다가 쓰거든요. 저희는 연도에 쓰지만 중국인들은 날짜에 써요. 그래서 여기 天 앞에다가 昨만 가지고 오시면 돼요. 어제 그리고 내일 같이 외울게요. 어제는 昨天, 내일은 明天 요거 두 개. 어제 뭐라고요? 昨天, 내일은요? 明天 같이 외워둘게요.
여러분 이거는 너무 쉽죠? 우리말이랑 똑같아요. 한 장, 두 장이라고 할 때 양사 똑같이 장 발음이 짱으로 들어가요. 짱 발음이 너무 비슷하죠? 발음은 쯔만 지켜주시면 되고요. 뒤에다가 앙 붙여볼게요. 짱 뭐라고요? 짱. 그러면 한 장은요? 一张 뭐라고요? 一张 다시 한번 一张 그렇죠. 한 장이라고 할 때는 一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죠. 一张 그리고 뒤에다가 명사 뭐 종이라던가 책상이라던가 이런 거 넣어주시면 돼요. 一张什么什么什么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기차표 여러분 한번 해볼게요. 기차는 아시죠? 기차 발음은 火车 말고요. 火车 다시 한번 火车 그렇죠. 우리말로 화차, 화차. 그리고 화차가 바로 기차죠. 화차. 화차가 돼요. 화차. 불화자가 들어가서 화차라고 하면 요거 기차로 외워주시고요. 표가 사성, 票. 여러분 이건 그대로 표니까 티켓 하시면 돼요. 그대로 발음 그대로 가요. 火车票 뭐라고요? 火车票 다시 한번 火车票 그렇죠. 火车票 기차 티켓. 여러분 요거는 영어에서 뭐냐면 so에 해당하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라고 할 때 문장 제일 앞에다가 시작할 때 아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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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라고 할 때 그러면이거든요. 발음 간단해요. 발음은 那 뭐라고요? 那 다시 한번 那 그렇죠. 자, 여러분 돌아오다라는 거 한번 볼 건데 요것도 쪼개보시면 되게 쉬워요. 여러분 우리 집에 귀가하다 돌아오다라고 할 때 표현이 回 뭐라고요? 回 그 다음에 오다라는 게 来죠. 그래서 돌아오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돌아오다 발음은 回来 뭐라고요? 回来 다시 한번 回来 그렇죠. 돌아오다라고 할 때 回来. 여러분 참고로 요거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돌아오다가 回来니까 그러면 돌아가다는 뭘까요? 돌아가다는 回 여기 돌아 그 다음에 가다라고 할 때 여러분 가다가 중국어로 去죠. 去 요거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돌아가다라고 할 때는 回去 뭐라고요? 回去 다시 한번 回去 그렇죠. 돌아가다. 돌아오다는 回来 돌아오, 돌아오다는 回来 돌아가다는 回去 이렇게. 어, 여러분 아까 어, 내일이랑 어제 했었는데 이제는 모레도 나왔어요. 모레. 앞이 아니라 뒤. 저희 후진 할 때 후자 있죠. 후진 뒤로 가는 거. 후. 그래서 여러분 뒤에 있는 거 의미하거든요. 뒤에 뒤에 있어요 라고 할 때 모레. 여러분 모레는요 발음이 后예요. 발음해볼게요. 后 뭐라고요? 后. 그러면 모레는 后天 뭐라고요? 后天 다시 한번 后天 그렇죠. 후진만 기억하세요. 후진. 뒤에 있는 거. 요것만 기억하시면 后天 너 모레 이렇게. 그 다음에 여러분 참고로 여기다가 연도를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 연도. 연도 年을 붙이면요. 年을 붙이면 자, 여러분 이거는 뭐가 될까요? 모레가 아니라 내후년이 돼요. 내후년. 어, 연도가 붙이니까 天 자리에다가 年을 붙이시면요. 발음만 한번 해볼게요. 后年 뭐라고요? 后年 다시 한번 后年 그렇죠. 내후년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아침 저녁 해볼 건데 여러분 저녁 먼저 볼게요. 저녁 발음은 晚上 뭐라고요? 晚上 다시 한번 晚上 그렇죠. 晚上 하면 저녁. 여러분 저녁 인사하실 때는 뭐만 붙이시면 돼요? 저녁 인사는 好만 갖고 오시면 돼요. 好 요거 요거 붙여볼까요? 저녁 인사 晚上好 뭐라고요? 晚上好 다시 한번 晚上好 그렇죠. 자, 그리고 잘 잘하다 제대로 하다 이렇게 할 때 잘 쉬어라 아니면 제대로 푹 쉬어라 제대로 놀다 와라 여러분 이런 표현 앞에서 잘이라고 할 때 붙이시면 되거든요. 앞에 거는 발음이 好, 그 다음 뒤에 거는 일성으로 好 가요. 여러분 好 이거는 그냥 R 발음만 붙여주시면 돼요. 발음이 여러분 여기서 성조 일성 바뀌시는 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발음은요 好好 뭐라고요? 好好 다시 한번 好好 그렇죠. 好好 하면 잘 무엇 무엇 해라. 그러면 여기다가 뭘 붙여볼까요? 놀다 한번 붙여볼게요. 놀다. 자, 여러분 요거 발음 조심하셔야 되는 게 n을 떼고 여러분 뭘 붙이셔야 되냐면 발음하실 때는요 n 없이 그냥 리을만 붙여주세요. 발음할 때 one r 여러분 이렇게는 발음 안 해요. 이거 발음할 때는 n 없이 그냥 war 뭐라고요? war 다시 한번 war 그렇죠. 여러분 여기 놀다라는 글자예요. war 놀다. 영어로 플레이 바꿀 수 있어가지고 어느 동사에다 집어넣으실 수 있거든요. war 자 외워두도록 하세요. 놀다 즐기다 이렇게. 자, 그러면 여러분 저희 단어 미리 보기는 끝났고요. 몇 쪽으로 넘어가시냐면 교재 삼십 페이지 한번 넘어가 보시면 자 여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교재 삼십 페이지 넘어가 보시면 이제 시간 저희 쭉 나와 있어요. 방금 단어에서 살펴본 것들도 되게 많고 자, 아, 여러분 일단 여기 시간을 한번 볼까요? 시간. 재작년, 작년, 올해, 내년, 내후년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 그 밑에는 뭐가 있냐면 날짜예요. 그저께, 어제, 오늘, 내일, 모레. 여러분 여기서요. 얘네 두 번째 줄이 있죠. 작년이랑 어제. 얘네만 한자가 다르고 나머지는 한자 똑같은 거 써요. 나머지는 똑같은 거 쓰니까 조금 쉽게 외우실 수가 있거든요. 자, 봐드릴게요. 여러분 앞이라고 할 때는 우리 앞 전자 써요. 앞 전자. 그래서 前자를 사용하고요. 여기는 제일 뒤에 있는 거니까 뒤후자 써서 后라는 글자 사용하죠. 그래서 앞전이랑 뒤후자만 알고 계시면 요거는 쉽게 외우실 수 있어요. 자, 재작년이라는 거는요. 발음이 前年 뭐라고요? 前年 다시 한번 前年 그 다음 내후년은요. 后年 뭐라고요? 后年 여러분 이거 날짜로 갈 때는 그대로 年을 天으로만 바꿔주시면 돼요. 모레는요. 后天 뭐라고요? 后天 그 다음에 그저께 갈 때는요. 前天 뭐라고요? 前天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여러분 얘는 너무너무 쉽죠. 올해 많이 봤어요. 우리 금년에라고 할 때 그대로 금년 우리말로 발음은요. 今年 뭐라고요? 今年 그러면 오늘 바꾸면요. 今天 뭐라고요? 今天 내일도 너무 쉽죠. 자, 여러분 미래는 발 라고 이렇게 외워두세요. 제가 이렇게 설명하는데 여러분 밝을 명자 쓰거든요. 내일이니까 미래는 굉장히 밝아요. 밝다 가져오시면 내년은 明年 뭐라고요? 明年. 내일은요? 明天 뭐라고요? 明天. 그렇죠. 자, 재작년, 올해, 내년, 내후년 여기까지 너무 쉬워요. 근데 여러분 제일 못 외우시는 게 뭐냐면 작년이랑 어제거든요. 작년은 어떻게 외우시냐면 여러분 이거 여기 앞에 뭐가 붙었냐면 취자가 붙어있죠. 취. 이게 가다 거자거든요. 그래서 이미 가버렸다라고 외워두세요. 이미 가버렸습니다. 이미 지나가버린 해 이렇게 외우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작년 발음은요. 去年 뭐라고요? 去年 다시 한번 去年. 근데 여러분 어제 발음은요. 昨天 뭐라고요? 昨天 다시 한번 昨天 그렇죠. 자, 去年 그리고 昨天 요거 두 개만 조금 조심해서 외워두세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하루를 한번 쪼개볼게요. 하루. 하루의 시간을 한번 쪼개보면 자, 여러분 아침은요. 발음이 早上 뭐라고요? 早上 다시 한번 早上. 그 다음에 오전, 정오, 오후가 나오는데 여러분 여기서 오전은요. 제일 좋은 건 여러분이 알고 계신 에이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오후가 피엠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딱 중간에 있는 정오 열두 시 얘가 中午 아니면 점심때라도 가능해요. 中午 이렇게 들어가요. 요거 세 개는 자 여러분 요거 세 개로 시간을 다 말할 수 있어요. 오전은요. 上午 뭐라고요? 上午 다시 한번 上午 여기 상, 중, 하 쓰니까 정오는요. 中午 뭐라고요? 中午 그 다음에 하 오후는요. 下午 뭐라고요? 下午 그렇죠. 上午,中午,下午 이렇게 가지고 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침은 早上 그리고 내가 굳이 뭐 저녁 여섯 시 이렇게 말씀하고 싶으면 저녁은요. 晚上 뭐라고요? 晚上 이렇게 가시면 되죠. 자, 早上,晚上 이거는 인사 표현도 가능했어요. 아침에 만나면 早上好 뭐라고요? 早上好 저녁에 만나면요. 晚上好 이렇게도 가능하죠. 여기까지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시간들을 문장 속에다가 넣어볼 건데 나는 내일 여행 갑니다. 자, 그럼 일단 나는요. 我 그 다음에 갑니다. 去 그리고 여행은요. 旅游 들어가요. 여러분 내일 빼고 우선 해볼게요. 나는 여행을 갑니다. 그러면 我去旅游죠. 여기서 내일을 넣어볼게요. 그러면 우리말이랑 똑같이 나는 내일 여행 가요. 我明天去旅游 순서 그대로 들어가요. 발음 뭐라고요? 我明天去旅游 한 번만 읽어볼게요. 뭐라고요? 我明天去旅游 그렇죠. 어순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 우선 내일이라는 게 明天이라는 거, 그 다음에 나는 내일 간다 여행을 이렇게 그대로 넣어주시면 된다는 거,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한 번 더 넣어볼게요. 그는 저녁에 티비를 봅니다. 자, 여러분 그는요. 他, 그 다음에 티비를 본다는 看电视. 근데 문제는요. 여러분 저녁 넣을 거예요. 저녁. 저녁은 발음이 晚上 뭐라고요? 晚上 다시 한번 晚上. 자, 넣어볼게요. 그는 저녁에 티비를 봅니다. 그대로 어떻게 들어가요? 他晚上看电视. 뭐라고요? 他晚上看电视. 그렇죠. 하나만 더. 내후년에 나는 중국에 갑니다. 여러분 내후년은 뒤후자 썼었어요. 발음이 后年 뭐라고요? 后年 나는 중국에 갑니다. 그대로 어떻게 해요? 我去中国 뭐라고요? 我去中国 그렇죠. 여러분 이것도 순서 그대로 后年我去中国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래서 한국어 어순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냥 순서는 주어 앞이나 주어 뒤에다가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는 이제 특정 때를 나타내는 거라고 되어 있는데 어차피 아까 저희 시간 넣었던 거랑 똑같거든요. 이번에는 明天이 아니라 明天下午를 한번 넣어볼게요. 明天下午. 자, 우리 부모님, 여러분 발음이 나와요. 우리 부모님 발음은요. 我父母 뭐라고요? 我父母 다시 한번 我父母 그렇죠. 우리 부모님은요. 내일 오후에 붙여볼게요. 내일은요. 明天 오후는요. 下午 붙여보면 明天下午 뭐라고요? 明天下午 그 다음에 돌아오신다. 여러분 아까 돌아온다가 뭐였어요? 回来였죠. 回来 이렇게 그대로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부모님 외워볼게요. 부모님 발음은 父母 뭐라고요? 父母 돌아오십니다. 回来 뭐라고요? 回来 그렇죠. 자, 두 번째 나는 올해 이 영화를 봤어요. 여러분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 영화라고 할 때 여러분 이 영화, 자, 이거는 这 그 다음에 영화는 电影 요건 아시죠? 여기다가 여러분 영화를 세는 양사 部를 넣어주시는 거거든요. 部는 영화 한 편, 두 편 할 때 편이에요. 편, 部. 그래서 이 영화라고 하면 这部电影 이렇게 들어가요. 네 글자. 뭐라고요? 这部电影 그렇죠. 자, 나는 이 영화를 봤습니다. 看了. 근데 언제요? 올해요. 여러분 올해. 나는 올해 봤습니다. 我今年看了 순서 그대로 들어가시죠. 나는 올해 봤어요 라고 해서 올해 우리말에서 여기 들어간다면 중국어에서도 我今年看了 읽어볼게요. 我今年看了这部电影. 한 번만 더 뭐라고요? 我今年看了这部电影. 그렇죠. 나는 올해 이 영화를 봤습니다. 되셨죠? 자, 아, 그 다음에 여러분 이번에는 그냥 인사 표현이에요. 아침, 저녁. 여러분 아침은 早上, 아침 인사는요. Good morning 뭐라고 해요? 早上好 뭐라고요? 早上好 그렇죠. 저녁은요. 晚上 뭐라고요? 晚上. 자, 여러분 저녁 인사는요. 晚上好. 다시 한번 晚上好. 그렇죠. 晚上好까지. 인사는 여러분 그냥 好만 붙여주시면 돼요.